네, 안녕하세요. 매쓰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인수분해 공식의 활용, 그러니까 이제 인수분해 단원의 마지막 파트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죠? 오늘로써 인수분해 파트까지 끝나면 2단원 내용까지 끝나게 되고, 대략적으로 중간고사 범위까지 공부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문제집들을 열심히 선생님이 정리해준 개념과 유형 안에서 잘 정리를 해보시고 풀어보시고, 부족한 파트들이 있으면 해당 파트를 다시 복습하는 형태로 공부를 이어갔으면 합니다. 자, 인수분해 공식의 활용인데요. 여태까지 이제 인수분해를 열심히 했는데 이 인수분해 공식을 어떻게 쓸까? 그래서 여기 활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내용이요. 그래서 인수분해 파트의 활용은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수의 계산 혹은 이 연산을 아주 간단하게 할 텐데 어떻게 하냐면 인수분해 공식을 활용하는 거죠. 인수분해 공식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혹은 뒤에 가서 이제 내가 모르는 어떤 도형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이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갖고 이렇게 도형에서의 활용을 해요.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가지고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뭐 가로나 세로 혹은 높이를 찾아내는 그런 식의 활용 방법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두 개 다 계산이든 도형으로 활용하든지 간에 전부 다 인수분해 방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기본적으로 안 되면 인수분해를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고 시작을 하셔야겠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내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일단 수의 계산을 하게 됩니다. 수의 계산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공식을 이용하면 계산이 어떻게 된다? 계산이 편리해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계산이 편리해진다. 한번 보도록 하죠. 24의 제곱 더하기 143 더하기 9를 갖다가 계산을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를 갖다가 그냥 곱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얘를 우리 학생들 이렇게 푸는 친구들이 있어. 24 곱하기 24 막 이렇게 해가지고 24 곱하기 24 막 이렇게 해서 답을 찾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얘를 갖다가 직접 공식처럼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24의 제곱이니까 여기 24의 제곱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곱하기 2 곱하기 여기 3이 들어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끝에가 9니까 9는 3의 제곱이다 이런 생각인 거고, 그러면 요 24를 a로 보면 여기가 a제곱, 그 다음에 3을 b로 보면 b제곱이 될 거고, 가운데 144가 어떤 숫자가 된 거냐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2 곱하기 24 곱하기 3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선생님 왜요? 24가 a고 3이 b였으니까 여기가 2ab다 이런 생각인 거죠. 2ab. 요걸 계산하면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제곱이니까 아, a 플러스 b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는 몇이었어? 24고 B는 3이었으니까 27의 제곱 아니겠니? 이런 생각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 확인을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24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은 6이고 여기도 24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야지 이게 곱하면 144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9는 3의 제곱. 그럼 24 더하기 결국에 3의 제곱이랑 같은 거고 27의 제곱이고 27의 제곱을 그냥 계산하면 얘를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27 곱하기 27을 이렇게 해보면 9에다가 이거 들어가면 189. 그 다음에 4에다가 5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9, 2, 7 이렇게 해서 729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이런 식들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아, 물론 선생님 이거 곱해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우리가 하는 인수분해는 초급 인수분해잖아요. 이거보다 훨씬 복잡한 숫자, 막 세제곱, 4제곱 될 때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인 거죠. 또 여기도 두 번째도 멋진 생각이 나오는데 어떤 생각이 나오냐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이 111제곱 마이너스 110의 제곱을 계산할 건데 이거를 굳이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서 빼는 게 아니라 이게 제곱과 제곱 사이에 어떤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합차의 모양으로 바꿔도 되겠네. 이런 얘기인 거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 이렇게 들어가. 이게 111의 제곱 마이너스 110의 제곱은 둘이 합차니까 한 번은 둘이 더해요. 111 플러스 110 곱하기 111 빼기 110 이렇게 들어가면 요거 둘이 계산할 거니까 몇이니? 이게 221이 될 거고요. 곱하기 111 빼기 110은 1이니까 답이 221이라고 아주 간단하게 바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몇이면 A는 110이고 B는요 1이고 B도 똑같이 110이고요. 110이고 그다음에 C가 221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A에 110, B에도 110, C에는 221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간단하게 숫자의 계산이 가능해진다. 인수분해를 보면 이런 생각인 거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한번 풀어보세요. X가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Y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한번 해볼래? 그럴 때 X자리에 여러분이 이걸 바로 다 넣고 제곱시키고 이걸 넣고 제곱시켜서 둘을 빼는 게 아니라 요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니까 x하고 y가 더해지면 여기에 2가 없어질 거고 둘이 계산하니까 2루트 5가 될 거고 곱하기 둘이 빼면 x 마이너스 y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여기 빼지니까 이번엔 루트 5가 없어지고 이게 플러스로 바뀌니까 4로 이렇게 바뀔 거거든. 계산해서 8루트 5 이렇게 된다는 소리인 거예요.
어때요? 훨씬 간단하게 될 겁니다. 물론 제곱해서 풀어도 동일하게 나오긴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 가면 이게 세제곱식도 있고 뭐 4제곱도 쓰고 많이 쓰니까 그때 가서 그걸 세제곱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간단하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또 이런 식도 가능해져요. 4번 문제 같은 것도 한번 보세요. A, B, 그 다음에 더하기 BC, 더하기 CD, 더하기 DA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알려준 건 B 플러스 D만 알려줬어요. B 플러스 D만 알려주고 A 플러스 C 좀 찾아줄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고민을 하는 거라고 이걸 보면서 아, 얘를 적당한 모양으로 바꾸면 얘를 활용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B 플러스 D가 나오도록 하려면 누구하고 누구를 짝지어주면 될 건가면요. 누구하고 누구 짝지어주게 얘하고 여기 있는 A, B하고 DA를 짝지어주는 거. 뭘로 묶어? A로 묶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B 플러스 D가 나오겠지. A로 묶어야지 B 남고 여기 D 남겠죠? 더하기 얘네 둘은 C로 묶는 겁니다. C로 묶으면요. C로 묶으면 B 플러스 D가 또 나오면서 이게 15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우리 B 플러스 D를 여기 양쪽에 똑같이 있으니까 B 플러스 D를 묶어내면 B 플러스 D를 묶어내면 여기에 뭐가 나오면 A 더하기 C가 나올 거고 이게 15라 그랬는데 B 플러스 D가 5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C는 몇이 됐어요? 5 곱하기 3이겠죠. 그래서 A 플러스 C는 3이 된다. 그럼 여기서 생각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항이 4개니까 기본적으로 선생님이랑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둘둘씩 묶던지 셋 하나를 묶던지 한다는 기본 인수분해에 대한 생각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요그 파트가 조금 어색한 친구들은 요 앞에 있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서 항이 4개짜리 인수분해 어떻게 쓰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왔고요. 자, 꼭 이렇게 숫자 계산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도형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도형에서도. 도형에서 넓이나 부피를 인수분해하면 인수분해가 뭐였어요? 어떤 애들을 곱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였잖아. 그래서 여기 한번 얘기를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볼 건데 직사각형을 한번 대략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넓이 여기 봤는데 여기가 A고 만약에 가로가 A고 세로가 B라고 치면 직사각형입니다. 이 넓이가 AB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 무슨 말이면 넓이를 보고 넓이를 인수분해 시키면 우리가 각각의 A와 B를 찾을 수 있다는 소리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봐보세요. 이 그림에서 넓이를 알려줬죠. 넓이를 알려줬죠. 그 다음에 세로를 알려줬는데 가로를 찾아봐. 이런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가로하고 세로가 곱해져야지, 가로하고 세로가 곱해지면 넓이가 나오는 거잖아. 그럼 거꾸로 넓이를 인수분해하면 가로하고 세로가 나올 거다. 이런 생각인 거지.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는 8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를 인수분해합니다. 우리 인수분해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요걸 적당히 나눠서 요거 기본 인수분해죠. 여기 2x하고 여기 4x를 이렇게 넣고 이게 플러스 6이 돼야 되니까 이 곱하면 10이고 이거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겠네. 그럼 대각선으로 곱하면서 확인해보면 12x 요렇게 대각선으로 곱하면 마이너스 6x니까 둘이 더해서 6x 얘가 나오는 거 확인됐죠? 그럼 선생님 쓸 때는 어떻게 쓴다 그랬습니까? 옆으로 요렇게 쓴다 그랬죠? 쓸 때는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2x 플러스 3 하나, 그 다음에 여기가 4x 마이너스 3 하나 이렇게 되는데 2x 플러스 3이 세로라고 했으니까 이게 세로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가로가 됩니다. 이런 얘기야. 그 핵심 생각이 뭐냐면 어떤 넓이를 인수분해하면 가로하고 세로가 나올 거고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니까 부피는 인수분해하면 가로가 나올 거고 세로가 나오고 높이가 나올 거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가로가 뭐가 되는 거냐면 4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얘네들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해서 2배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답이 어떻게 되냐면 둘이 더하면 6x니까 마이너스 3 없어지겠죠? 6x니까 거기 2배 답이 12x 이렇게 된다는 생각인 거지. 그러니까 인수분해는 어떤 다항식을 곱의 형태로 다시 바꿔주는 거니까 넓이를 인수분해하면 가로 세로를 찾을 수 있다. 부피를 인수분해하면 가로 세로 높이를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바뀌는 겁니다. 자, 선생님 얘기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6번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밑면의 넓이가 이거고 부피가 이렇게 돼 있어요. 부피가 나와 있는데 부피가 나와 있어요. 그럼 봐봐. 밑면의 넓이가 이렇게 되고 부피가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의 높이를 찾아줘. 이렇게 됐으니까 사실 그림을 좀 그려보면 대략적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면요. 자, 여기 이렇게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밑넓이를 알려준 겁니다. 이 밑넓이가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이에요. 근데 여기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높이는 몰라. ax 플러스 b를 높이를 찾아주세요. 그랬는데 얘가 부피를 알려주는데 부피를 어떻게 알려줬지? 부피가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y 플러스 x 마이너스 6y 플러스 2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부피를 인수분해하면 밑넓이와 어떤 높이의 곱으로 바뀌어서 나올 거야. 이런 생각이에요.
그럼 조금 요 부피를 인수분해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한다 그랬지? 내림차순 정리한다. 내림차순 정리하는데 가능하면 차수가 낮은 애로 정리하라니까 x는 지금 최고차항이 3차고요. Y는 1차밖에 없으니까 y를 기준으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를 기준으로 정리를 하는데 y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에 y가 이렇게 남을 거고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뒤에 있는 애들은 여기다 그대로 쓰기로 했었죠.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자, 요 모양을 조금 바꿔서 조금 정리를 할 건데요. 마이너스 3으로 둘을 묶을 겁니다. 마이너스 3에 x금 플러스 2가 나올 거고요. 여기도 얘네 둘을 x제곱으로 묶을 거예요. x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더하기 여기에 또 뭐 있죠? x 플러스 2가 있으니까 얘네 셋에는 전부 다 x 플러스 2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x 플러스 2를 묶어버리는 거지. X 플러스 2로 묶으면, 아, 선생님 여기 y를 안 썼어요. y 쓸게요. 그리고 x 플러스 2로 묶게 되면 여기에 뭐가 남냐면 마이너스 3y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이 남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건 다 나갔으니까 플러스 1이 남아야 돼요. 똑같이 얘를 묶어낸 거니까 여기 나눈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대로 똑같은 애로 나눴으니까 여기는 1이 남아야 돼. 그럼 여기 잘 보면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보세요. 밑면이잖아요. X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1이니까 아, 이 녀석이 여기가 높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가 뭐가 되는 거야? A가 1이고 b가 2다. 선생님 얘기 뭐냐면 넓이와 부피를 인수분해하면 가로 세로 높이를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근데 요 문제는 조금 요 방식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얘기인 거죠. 근데 여기다 한번 써볼게. 여기 있는 요 부피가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x 마이너스 6y 플러스 2가 어떤 거냐면 밑넓이가 이거잖아. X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1에다가 곱하기 ax 플러스 b와 같다 이런 얘기인 거죠. 조금 바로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어쨌든 얘들이 이렇게 곱해지면서 곱해지면서 정리를 하면 이 식이 나올 건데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보세요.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니까 x세제곱이 어딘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x세제곱 나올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제곱과 1차가 곱하는 수밖에 없거든. 이게 x세제곱이 돼야 돼. 그러려면 요 a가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A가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렇게 곱해서 x세제곱이 돼야 되는데 이게 ax 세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요거하고 요게 같아야 된다니까 a가 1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여기 상수항이 플러스 2가 있는데 플러스 2가 나올 수 있는 곳은 여기에 숫자와 여기에 b가 곱해지는 케이스밖에 없는 거죠.
맞죠? 그럼 이게 곱해져서 이게 뭐야? 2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2가 되려면 b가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b가 2다. 요렇게도 찾을 수는 있겠네요. 고등학교 때 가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얘를 인수분해 해봐라. 이렇게 해봐라. 이런 내용이니까 꼭 인수분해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떻게 되냐면 마지막 내용인데요. 마지막 내용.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요런 애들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인 거야. 오른쪽 그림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의 연못이 있는데 여기가 가로와 여기가 A예요. 여기가 A인데 가로와 세로를 요만큼 늘려서 B씩 늘려서 화단을 만들었어요. 이 화단의 넓이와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땅의 가로의 길이를 A 플러스 B라고 할 때 세로의 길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나와 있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요 넓이가 요 넓이와 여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와 똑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땅을 만들었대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가로의 길이가 A 플러스 B일 때 세로는 뭐겠니? 뭐 이런 얘기인 겁니다. 지금 우리 이 넓이를 먼저 구해줘야죠. 요 넓이, 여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떻게 구하죠? 여기가 양쪽이 B만큼 늘렸으니까 여기가 A고요. 여기 B, 여기 B만큼 늘렸으니까 가로가 A 플러스 2B가 될 겁니다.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뭐가 될 거냐면 A 플러스 2B가 되겠죠. 위아래로 B만큼씩 늘렸으니까 여기도 늘리고 여기 늘렸어. 그래서 전체 A 플러스 2B의 제곱에서 빼요. 누구만 빼면? 가운데 있는 애만 빼면 되겠죠. 여기가 A니까 A제곱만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정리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면 얘를 인수분해 시키면 얘와 넓이가 같을 거니까 이게 가로일 때 세로가 구해지겠지. 얘를 인수분해 시키면, 그래서 어떻게 인수분해 시키냐면 합차의 모양 보입니까? 요게 한 덩어리고 요게 한 덩어리여서 제곱과 제곱 사이 마이너스 보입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둘이 한 번은 더하고 둘이 한 번은 빼니까 a 더하기 2b, a 더하니까 2a 더하기 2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걸 한번 빼니까 a가 날라오고 여기 2b가 이렇게 남겠죠. 자, 근데 가로는 a 플러스 b라 그랬으니까 얘를 2로 묶어내면 어떻게 되면 a 플러스 b가 이렇게 남을 거고, 여기 2가 밖으로 2를 묶어내면 2가 밖으로 빠질 건데 얘랑 곱해서 4b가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그럼 얘가 가로라 그랬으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니? 세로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세로는 4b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4번이 될 거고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도형의 가로 세로를 찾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숫자의 계산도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요 내용뿐만 아니라 유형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책들에. 그거를 요 기본 생각을 갖고 열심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풀어보고 나서 중간고사 대비 잘 해보세요. 저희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